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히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묵상 본문은 누가복음 10장 1절부터 24절까지입니다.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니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말씀의 제목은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입니다. 예수님께서 70인을 따로 세우시고 그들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70인을 보내신 곳은 주님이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이었습니다. 그곳은 주님이 직접 가셔야 할 곳이었지만 육신이라는 한계 속에서 지상의 사역을 감당하시는 예수님은 추수할 것은 많은 반면 출수할 일꾼이 적은 상황에서 주님을 대신하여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할 70명을 열방으로 보내신 것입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주님께서 감당하셔야 하는 복음 전파의 사역을 위해 주님을 대신하여 보냄받은 70명의 제자를 통해 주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70명의 제자들은 그들을 보내신 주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사역에 주님을 대리하여 우리 주님의 역할을 감당하는 동역자로 부름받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어떤 곳은 복음을 환영하며 맞이할 것이지만 또 어떤 곳은 복음을 핍박하며 결코 영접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는 자는 복음을 환영하든 거부하든 동일한 말씀을 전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말씀의 내용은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복음을 영접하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이 중요하고, 또한 복음을 거부하며 조롱하고 핍박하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말씀을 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이 들어야 하는 복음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돌아온 70명의 제자들을 칭찬하시며 그들을 향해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들의 모든 사역은 구원받은 감격과 감사로 하는 것이며 구약의 성도들이 그렇게 소망하며 보고 싶었던 구원자 예수님을 경험한 영광스러운 사건에 대한 합당한 반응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 주님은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며 주님을 대신하여 우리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주님의 제자들을 부르시고 보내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삶의 자리에서 우리 구주 예수님을 대신하는 대리자로서 영광스러운 복음 전파와 구원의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영광과 진리 되시는 우리 주님 안에서 주어진 복된 사명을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추수해야 할 많은 일들이 있는 상황 가운데 주님의 부름을 받고 보냄을 받는 제자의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스러운 복음을 맡은 자로서 구원의 감격과 기쁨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사명을 복되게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광과 진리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귀하고 복된 사명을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복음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